네, 안녕하세요. 오늘, 오늘은 일요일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아침부터 원래 조금 길게 어, 뛰려고 했는데 시간이 되지 않고 오늘 갑자기 아내가 출근할 일이 생겨서 아, 출근을 하게 돼서 오늘은 혼자서 어, 아이 둘 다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잠깐, 잠깐 한 이십 분, 십 분 정도 시간이 나서 이 시간이라도 잘 써보겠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, 어, 그 아이가 어릴 때 이렇게 참 뭔가 주말에 뭔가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그 그냥 아이들하고 시간을 보내는 거에 만족을 하고서 그걸 가족 시간으로 보내야 되는 것 같거든요. 근데 생각해보면 제가 그 미혼 때, 미혼 때는 진짜 그래도 주말에 만약에 오늘같이, 어, 아내가 출근하는 날이었다 그러면은 그럴 때는 진짜 그냥, 음, 그냥 시간이 자유로웠거든요. 뭐 카페에 가서 시간을 보내든지 아니면 뭐 도서관을 간다든지 그런 시간이 진짜 많았는데, 어, 이게 책임감이 같이 오는 데다가, 어, 그리고 또 해야 할 일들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참, 어, 가족들하고 시간을 이렇게 보내야 되는 날, 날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, 어, 만약에 진짜 예전에 이제 얘기했던 그 워킹맘 투자자 이런 것들이 정말 어려운 일이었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요즘입니다. 그것도, 그것도 사실 애가, 애기가 한 명이면 그 애기 한 명이야 뭐 그 가까운 가족에게 또 맡기고서 떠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애기가 둘이 되니까, 어, 한 명을 맡기고 나서도 또 한 명이 또 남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이 애기 보는 게, 어, 그 귀여운 거는 그러니까 뭐 하루 반나절일 텐데 실제로 애기랑 같이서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사실 뭐 하루 이틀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 사실 어렵거든요. 시간 보내는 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예, 그래서 아, 물론 이거를 이제 육아의 관점에서, 그러니까 같이 성장하는 관점에서 뭐 같이 이런저런 놀이를 해주고 하는 거가 우리 애들한테 진짜 발전이 될 거다 하는 마음으로 하고 있고, 그리고 서, 저 스스로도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얼마나 즐겁겠습니까. 예. 그 즐거운 관점, 그리고 그런 걸 해야 되는 게 당연히 맞는데, 이제 이게 제가 한 명일 때는 사실 그런 관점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두 명이 되니까 아, 진짜로 좀 혼자서 두 명을 보는 게 아, 조금 벅찰 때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손이 안 빨라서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, 아, 그리고 아니면은 이쪽 가장으로서 또 해야 될 일이 많다고 스스로 느껴가지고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게, 음, 그래서, 어, 가끔 참 이런 소중한 아이들, 귀여운 아이들을 두고서 뭐 할 말이 아닐 수 있지만 우리 아이들은 언제 크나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다니까요. 이게, 아, 참 여유가 있는 상태에서 어, 아이들을 키웠다면 조금 더 나았을까? 이런 생각도 들고요. 지금 막 제가 그냥 주말에 그냥 이렇게 자기 개발해야 되고 뭐 어쩌고 이런 얘기들을 하는 것보다 그냥 그래도 조금 더 여유롭게 그냥 평일, 평일에만 일을 하고, 전 지금 주말에도 해야 될 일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아, 그런 것들 생각해보면 좀 여유가 있을 때 애들 키우는 게 맞는 건가 이런 생각도 가끔 들 때도 있습니다. 근데 다만 세상에 모든 게 완벽한 타이밍이 없다는 거, 아, 그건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히려 지금 같은 시대, 시기에는 어, 시간이 없지만 그 시간을 내서 같이 놀아주는, 같이 또 아빠하고 시간을 보내줄 수 있는 아이들이 있어서 감사한 거고, 또 돈이 있을 때는 애들이 또 공부하랴 친구들하고 노, 노느냐 하면서 우리 저하고 시간을 안 보내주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완벽한 타이밍이 없습니다. 다 준비하고서 하려고 하면 이게 서로 타이밍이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지금 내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우리 애들과 시간을 보내는 그 순간순간을 즐기는 거, 그게 중요할 것 같고, 어차피 돈은 이러나 저러나 어, 제가 가는 길로 이렇게 가다 보면 믿고서 그 길을 정진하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분명히 하고 어, 지금 하는 일을 잠시 미뤄두고 우리 시간이 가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은 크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크는 시간에 집중해서 한번 잘, 어, 시간을 알차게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. 나는 매일 성장하는 건강한 삶을 산다. 이. 나는 사람들에게 더 큰 가치를 줄 수 있는 사업가이자 투자자이다. 삼. 모든 일은 마음먹기 달려있다. 네, 이번 주말도 화이팅입니다. 저도, 어, 독점 육아 화이팅입니다. 독점입니다. 네.